역사 왜곡 막아내고 오월 정신 사수하자.
희생영령에 대하여 경례. 바로.
이러한 우리의 의지를 담아 올해 행사의 슬로건을 모두의 오월, 하나 되는 오월로 정했습니다. 모두의 오월이 사십사 주년 슬로건에만 멈추지 않고 대한민국 헌법 전문에 자리 잡아 수백 년이 지난 미래 세대에도 우리의 오월로 자리매김되길 기대해 봅니다.
사십사 년이 지난 지금도 왜곡과 폄훼로 오월을 지우려는 망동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오월 정신의 헌법 전문 수록도 멀기만 합니다. 이는 아직도 팔십 년 오월에 대한 실체적 진실규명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입니다.